大家好, 여러분 HSK는 역시 리우HSK 최다 합격자 배출을 하고 있는 리우 HSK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듣기 실력을 팍팍 올려줄 5급 듣기 받아쓰기 시간입니다. 시나공 5급 교재 같이 하는데 물론 책은 없어도 됩니다. 근데 5급을 준비하는 최고의 책은 시나공 5급 교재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책이 없더라도 들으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싹 듣고 갑니다. 두 마디 대화입니다. 이 부분이죠. 第二部分 두 마디 대화 한번 쓱 보겠습니다.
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桌面上的文件太多了。
我觉得把文件放在桌面上，找起来特别方便。
你还是整理一下吧，把没用的删掉，把有用的放在其他盘里。
那我现在就清理。
자, 한번 들었죠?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에 관한 얘기? 电脑, 电脑 들렸잖아요. 电脑 얘기인데요. 가보죠.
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
뭐라고 그랬어요? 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 여러분들 이거를 뭐 打字를 해도 되고 써도 되고 머릿속으로 그려도 됩니다. 단어를 순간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일단 억지로 들으려고 하면 안 되고 처음에 딱 전체 내용 파악할 때는 문제 풀 때는 그냥 꽂히는 것만 듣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받아쓰기를 하는 이유는 그 가만히 있어도 꽂히는 거, 그리고 모르는 단어를 순간적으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라니까요. 难怪 이런 단어들 다 여기 지금 5급 필수 단어들만 있는데요. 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难怪가 뭐죠? 그렇죠. 어쩐지 궁금증이 풀렸을 때 쓰는 거예요. 难怪 뭐가 같습니까? 怪不得. 얘네들이 사실 부사는 부사인데 문장 맨 앞에만 쓰는 부사입니다. 앞자리 됐건 뒷자리 됐건 문장 맨 앞에 주어 앞에 쓴다 이거죠. 주어 뒤에 쓰지 않는 부사, 특이한 부사죠. 难怪怪不得 궁금증이 풀렸어요. 같은 뜻 알아주시고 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开机란 단어가 좀 낯설잖아요. 그죠? 순간적으로 만들어내, 만들어내, 만들어냈습니까? 머릿속으로 만들어냈어요. 자, 难怪你电脑开机 만들었습니까? 速度这么慢. 그죠? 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 아, 너 컴퓨터 부팅 속도가 이렇게 느리다 했지. 开机가 컴퓨터를 키는 거죠. 기계를 키는 겁니다. 컴퓨터뿐만이 아니라 핸드폰도 开机 그러죠. 그래서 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 부팅 속도죠. 여기서는 开机速度니까 컴퓨터 켜는 속도가 이렇게 느리다 했어. 그러니까 그전에는 왜 그런지를 몰라서 왜 이렇게 늦어? 아, 이 컴퓨터 왜 이렇게 늦어? 하다가 아, 궁금증이 풀린 거야. 그래서 맞은편에는 뭐가 많이 들립니까? 原来랑 같이 짝꿍으로 많이 쓰이죠. 알고 보니 그렇구나. 근데 여기서는 생략돼 있어요. 原来가. 자, 가보죠.
难怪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桌面上的文件太多了。桌面上的文件太多了。
뭐라고 그랬어요? 桌面上的文件太多了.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은 文件太多了밖에 안 들리거든요. 그럼 桌面上的桌面이 뭘까요? 桌面, 桌面, 컴퓨터도 桌面은 자, 한번 보고 볼까요? 桌面上的文件太多了. 자, 桌面은 그럼 컴퓨터에서 뭐예요? 이 桌는 식탁이고 面은 면이니까 식탁면이죠. 차려놓은 밥상 같은 식탁면. 그래서 그 뭡니까? 그렇죠. 바탕화면이 됩니다. 바탕화면. 어우, 바탕화면에 문서가 너무 많아요. 이거죠. 어우, 바탕화면에 문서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桌面上的文件太多了. 시작. 桌面上的文件太多了. 이렇게 들어갑니다.
桌面上的文件太多了。
그 다음
我觉得把文件放在桌面上，找起来特别方便。
자, 이런 듣기는 어떻게 들으라고 그랬어요? 我觉得 하는 순간 빨리 버려버려. 我觉得 대한 하나의 문장이 다시 오죠. 주어로 다시 옵니다. 我觉得는 안 들은 걸로 빨리빨리 버리라고 그랬어요.
我觉得把文件放在桌面上，把文件放在桌面上，
버려버리고 여기서부터 들으면 돼요. 자, 이 바자문이 들렸는데요. 이 바자문이 바로 주어예요. 주어가 명사만 나오는 건 아니지. 我觉得把文件放在桌面上. 그죠? 자, 把文件放在桌面上 이 자체가 주어입니다.
把文件放在桌面上，
하는 것이 어떻다? 문서를 갖다가 바탕화면에 깔아놓는 게, 바탕화면에 두는 것이 어떻다?
找起来特别方便，找起来特别方便，
간단하죠? 找起来特别方便. 뭔 말이에요? 찾기에 판단하는 거죠. 找起来,起来는 판단해요. 찾기에 特别方便. 여기서는 이제 特别는 非常이죠. 매우 편리하거든. 그 말이죠. 그쵸? 여러분들도 다 경험자죠? 저도 바탕화면에 자꾸 뭘 깔게 되더라고요. 응?
找起来特别方便。
자, 그 다음
你还是整理一下吧。
뭐라고 그랬죠? 你还是整理一下吧。
你还是整理一下吧。
你还是什么什么吧。还是는 여전히가 아니고 그래도 못 마는 게 낫겠다. 还是什么什么吧。你还是整理一下吧。一下吧。你还是整理一下吧。还是什么什么는 상대방한테 제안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도 못 마는 게 낫겠다. 야, 그래도 못 마는 게 낫겠다. 해볼까요? 你还是整理一下吧. 이렇게 씁니다.
你还是整理一下吧，把没用的删掉。
把没用的删掉。把没用的删掉。
把没用的删掉。
뭔 말이죠? 把没用的，把没用的. 그러니까 没用的 그러니까 쓰지 않는 거, 소용없는 것은 删掉가 뭐예요? 删掉,删掉,删除. 删除가 비슷하고 여기서는 删만 많이 쓰죠. 删掉.
모르면 掉가 보어로 쓸 때 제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없애버려라는 뜻이죠. 删掉 삭제해버려라. delete해라. 이 删은요 바로 삭제하다 delete. 기계에서 삭제하고 delete하다. 바로 删除 이게 비슷한 删除예요. 근데 删除掉 안 하고 删掉만 써요. 회화에서는 删자 하나만 씁니다. 그러면서 보죠.
把有用的放在其他盘里。把有用的放在其他盘里。
뭐라고 그랬죠? 把有用的放在其他盘里。把有用的 쓸모 있는 것은 放在其他盘里。盘이 뭐죠? 응? 把有用的放在其他盘里。盘은 원래는 접시 쟁반인데 디스크란 뜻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하드 디스크는 뭐죠? 딱딱한 디스크 硬盘. 그리고 USB는 얘네들이 뭐라고 그래요? U盘그럽니다. 발음 영어 U, U인데 이 발음 영어로 U 그냥 U 판 해도 돼요. English로 U 판, U 판 전부 다 USB 디스크를 말하죠. 이렇게 U 판, U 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요. 硬盘은 하드 디스크죠. 알겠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 이런 다른 디스크라는 게 이런 것들을 말하죠. 이쪽으로 옮겨라. 어? 이거죠. 자, 그 다음에
那我现在就清理。
那我现在就清理。那我现在就清理。那 그러면 我现在就清理。 그러면 내가 지금 바로 right now 바로 지금 清理 뭘까요? 깨끗하게 정리하다, 치우다. 해볼까요? 清理 많이 나옵니다.
那我现在就清理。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전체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드리면 복습 복습 이해했다고 될 것이 아니야. 10번씩 읽어주는 게 최고 좋아요. 여러분들 화면 멈춰놓고 10번씩 꼭 읽어야 됩니다. 지겨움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한번 듣고 오 이해했어 끝? 절대 안 돼요. 자, 어쩐지 궁금증 풀렸을 때 뒷절에는 原来가 많이 쓰이는데 여기는 지금 생략돼 있다고 했습니다. 어쩐지 你电脑开机速度这么慢. 너 컴퓨터 부팅 속도가 이렇게 느리다 했어. 桌面上的文件太多了. 아, 뭐죠? 이 식탁이 아니고 그 바탕화면 문서가 너무 많아. 이게 원인이라 이거죠. 아, 我觉得, 觉得는 버려버리라고 했죠. 我觉得는. 그리고 뒤에 하나의 문제가 오는데 把文件放在桌面上 이게 주어입니다. 문서를 갖다가 식탁에 놓는 게 找起来特别方便. 이건 이제 판단하는 거야. 예, 부사어로 봐도 돼요. 찾기에 예, 特别方便 매우 편리하다.
你还是整理一下吧. 그래도 정리하는 게 낫겠다. 还是什么什么吧. 아무래도 그래도 뭐 하는 게 낫겠다. 제안을 할 때 많이 쓰죠. 把没用的删掉. 삭제해버리고 掉는 결과고 제거해버리는 거죠. 把有用的放在其他盘里.放뒤에 在什么地方이죠? 다른 디스크로 놔둬라. 다른 디스크로에 놔둬라 이거죠. 다른 디스크에 놔둬라. 쓸모 있는 거 사용하는 것은 나 그러면 여기서는 그러면 我现在就清理. 내가 지금 바로 깨끗하게 정리할게 이 말이죠. 자, 여러분들 복습 철저히 10번 있게 좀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혼자만 공부하지 말고 친구들한테 이런 거 좀 알려주고 그래요. 구독, 좋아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